안녕하세요. 형제교회 컨퍼런스에서 여러분과 만나게 될 노창수 목사입니다. 우리는 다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지금보다 더 건강한 교회, 더 좋은 교회를 꿈꾸고 있습니다. 주님이 세운 교회이기에 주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작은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목회 현장에서 뛰고 있습니다. 이번 컨퍼런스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소원들이 한 가지씩 한 가지씩 구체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또 지혜를 얻는 축복의 시간이 되리라 믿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 만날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. 함께 주님 안에서 건강한 교회, 주님이 기뻐하는 교회를 꿈꾸는 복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